자, 저희 기다리고 계신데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모레퍼시픽 릴리코스. 여러분 쓰고 계신 분 계십니까? 아, 그래요? 릴리코스의 모델이시죠? 여러분, 고아라 씨 모시겠습니다. 자, 앞으로 올라오십시오. 예, 아, 고아라 씨, I love 고아라, 예. 아유, 애기들도 저렇게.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.
네, 안녕하세요. 릴리코스 모델 고아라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인터넷에 보니까 우리 시민들이 생각하는 고아라가 작은 얼굴, 깨끗한 피부, 똘망똘망한 눈이 생각난다고 하셨는데, 어, 혹시 본인 이거 뭐 좀 식상한 질문일 수도 있지만 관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물어봐도 될까요?
어, 오늘 그 핑크 리본 사랑 마라톤 대회에 있다고 해서 제가 부산에 방문을 하게 됐는데요. 어제 공항에 내리는데 참 봄 햇살이 저를 맞이하더라고요. 이렇게 바다, 부산의 바닷바람 쐬면서 오늘 건강하게 또 조심히 안전 지키시면서 마라톤 대회 자기한테 맞는 제품을 쓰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전 아무래도 릴리코스 제품을 <laughs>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. <laughs> 네.
예, 아, 릴리코스 제품을 써서 그렇다 뭐 이런 얘기로 요약해도 될까요?
예, 예.
<laughs> 알겠습니다. 어, 그리고 우리 고아라 씨가 이번 행사는 사실 여성들의 건강한 여성이 되기 위한 그런 취지의 행사인데, 어, 참가하신 분들 모두 건강해질 수 있도록 그들 응원의 메시지 한번. 좀 끝이 좀 아쉽긴 하네요, 그죠? 이렇게 짧게 뵈서 아쉽긴 한데, 예, 남자분들 많이 아쉽죠? 어디 뭐 군인들이에요? 알겠습니다. 건강한 준비 운동만 하고 계세요. 우리 내빈 여러분이 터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여러분은 카운트다운과 함께 터치 버튼 눌러주시면 출발하시겠습니다. 자, 십 킬로미터, 오 킬로미터 완전히 이원화된 코스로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편하게 달려주시고요. 특히 십 킬로미터 참가자 여러분, 건강 이상이 있으시면 꼭 저희 구급차가 대기되어 있으니까 patrol 여러분께 말씀 전하시고 그리고 건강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카운트 하겠습니다. 자, 십 킬로미터 출발 카운트다운 하겠습니다. 자, 다 함께 하겠습니다. 십부터 가겠습니다. 자, 다 같이 가겠습니다. 십, 구, 팔, 육, 사, 이, 눌러주세요. 출발했습니다. 핑크리본 사랑 마라톤 대회 십 킬로미터 부분 출발자 여러분이 일제히 출발을 시작했습니다. 잘 다녀오십시오.
자, 우리 내빈 여러분 손 계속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잘 따라오시라고. 네, 여러분 잘 다녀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자, 예, 예. 잘 어울리십니다. 부럽네요. 그죠? 예. 자, 이어서 한국유방건강재단 재단 이사시죠. 김길호님. 예. 자, 손 한번 흔들어 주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 그리고 초청 모델이시죠. 고아라 씨. 네. 잘 따라오시라고 손 흔들어 주셨습니다. 고아라 씨. 자, 그리고 부산사업부장이십니다. 고광용님. 네, 고맙습니다. 저기 계시군요. 그리고 부산여성단체협의회장 박수자님. 네, 고맙습니다. 자, 이렇게 우리 내빈 여러분께서 여러분들 잘 다녀오시라고.
왜 뒤로 와 있는데? 어? 아, 진짜? 어?
자, 십 킬로미터 공동 참.